사람들이 이거 거꾸로 하면 어떻게 되냐.
네. 그런 걸 정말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.
아, 네.
이걸 좀 대신 좀 전달해달라.
어, 대박. 지금 그럼 이게 궁금하기님의 손을 거친 바로 그 제품이라는 거죠. 와.
이게 오엘이디거든요. 섭을 하죠.
접었다 펼쳤다 할 수 있네요.
어, 이게 딱풀 자국이.
어. 아, 딱불 자국이에요?
예. <laughs> 보시면 요쪽도 금속 재질이고 이제 요쪽도 금속 재질이잖아요.
네. 또 금속 재질.
이게 약간 반투명한 재질이거든요.
그죠? 오, 힌지 부분 한 번만 볼까요? 오우, 오우, 두 개의 힌지 구조가 다른 느낌으로 구현이 되어 있는 것 같고, 어, 아유.
여기에 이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가 계시고, 요게 카메라, 그리고 요게 이제 무선 충전, 여기서 시작된 열이 이렇게 전반적으로 퍼지도록 설계가 돼 있네요.
코일, 네, 네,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디스플레이가 이제 라인이 요렇게 가서 요렇게 가서 요렇게 오네요.
이렇게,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오는 거네. 아, 양쪽에 스피커가 여기 드러내면 한쪽에 있을 것 같고, 굉장히 경이로운 구조가 있습니다.
네.